네, 연매출 삼백억 원대 작은 중소기업인데 존재감만큼은 대기업 못지않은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보락이라는 기업인데요. 오늘 이 보락이란 기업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켓 리더 한호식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자, 제가 앞서서 보락이라는 중견기업, 작은 기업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보락의 정기련 회장이 사위 덕을 톡톡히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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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과연 이게 어떤 사위인가 궁금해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예, 그 재계 사위 그 엘지그룹 구광모 회장의 장인 되시는 분이 정기련 보락 회장입니다.
예.
이
예, 정기련 회장의 사위가 구광모 엘지그룹의 회장이다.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laughs> 사실 뭐 조금 보죠. 엘지가를 좀 보자면 원래 구광모 회장이 소위 말하는 그 엘지의 삼 세 경영인 구본무 회장의 어떤 직계가 아닙니다.
네. 예, 예.
직계가 아니고 엘지그룹 같은 굉장히 어떤 건 유교적인 전통을 강조를 하지 않습니까? 하다 보니까 구본무 회장의 전 첫아들이 교통사고로 이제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후계 구도를 이렇게 나름대로 잠깐 그래픽 잠깐 보시죠.
네, 엘지그룹의 가계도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구인회 회장, 그리고 구자경 회장, 그리고 구본무 회장, 그리고 좀 사세 경영인 구광모 회장이 있었는데, 이 구광모 회장의 어떤 친부는 구본능 희성그룹 회장입니다.
예, 예.
회장인데 엘지 사세 경영의 어떤 대를 잇고자 이게 양자로 입적을 했었습니다. 구본무 회장.
예, 우리가 그 드라마에서 많이 봤던 장자승계 원칙을 따른다고 하죠.
어, 예, 예, 예.
예, 그래서 구본무 회장의 장자 아들로서, 어, 구광모 회장이 입적이 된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이천사 년에 양자로 입적이 됐었습니다.
이천사 년에요.
이천사 년에 되고, 그리고 뭐 쪽 구본무 회장이 이천십팔 년 타계하면서 그 타계 전후로 과연 어떤 엘지그룹의 어떤 승계를 누가 맡을 것이냐는 부분에 대해서 소위 말하는 쪽 그 오너가 쪽에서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의견이 많았습니다.
예. 예.
많았고, 저 구본무 회장의 어떤 장녀가 구영경 씨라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그, 그 칠십팔 년생입니다. 구광모 회장하고 같은 나이입니다. 같은 나이고 생일이 조금 구광모 회장이 빠릅니다. 그래서 뭐 여동생, 어떻게 보면 양 여동생이죠.
예.
그래서 한때는, 어, 엘지그룹 어떤 그리고 오너가에서 좀 이렇게 구광, 구본무 회장의 있던 장녀 구연경 씨가 회장을 맡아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왔었는데 결국은 이쪽 엘지그룹에 있던 대권을 구광모 회장이 좀 그 가지고 갔었습니다.
예. 예, 예.
뭐 어떤 시간이 좀 길어졌지만 엘지가의 어떤 그런 유교적인 어떤 전통을 강조하다 보니까 어, 그 구본무 회장의 어떤 친동생의 아들을 양자로 입적시키고 그런 과정에서 구광모 회장이 뭐 이천십팔 년이죠.
예. 예.
타계하면서 바로 엘지 회장으로 저 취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지금 화면에 구광모 엘지 회장의 약력이 쭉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천사 년에 말씀하신 대로 구본무 엘지 회장의 양자로 입적이 됐고요.
예.
이천육 년에 이제 엘지전자로 입사를 해서 이제 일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중간에 이천구 년에 자, 오늘 처음 얘기한 <laughs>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바로 그 장인이 어, 중견기업 보락의 정기련 회장이고요.
예.
양가가 서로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사위덕을 톡톡히 봤다라고 합니다.
음. 음. <laughs> 예.
예.
근데 뭐 엘지 회장 취임하기 이전에 사실 좀 이천팔 년에 결혼을 하게 됐고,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양자로 입적했지만 아직 엘지 회장으로는 뭐 취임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그룹 승계를 누가 가져갈 것이냐, 아까도 뭐 설명드렸듯이 그렇죠.
후계자로 확정은 안 됐을 때죠.
쉽게 해서 구연경 씨가 가져갈 수도 있었던 어떤 그런 어떤 뒷배경도 있는데 이천십팔 년 엘지 회장으로 취임을 하면서 이때 가장 뭐 재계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예.
가장 기뻐했던 사람이 좀 정기련 회장이다, 좀 보락의 회장이다라는 그런 우스갯소리도 좀 나옵니다. <laughs> 예.
예, 뭐 단순히 사위로서도 뭐 기뻐할 수 있지만, 네, 내 사위가 엘지그룹의 차기 회장감이니 뭐 당연히 기뻐할 수밖에 없겠죠.
예. 예. 그렇죠. 만약 양자로 입적하지 않고 이쪽 구본능 회장이 가진 어떤 그 희성그룹을 물려받았으면, 희성그룹 같은 경우에 거의 중견그룹입니다.
예. 예.
이게 좀 대기업 순위에도 못 들어갑니다. 근데 뭐 <laughs> 어떻게 억세게 운이 좋다고도 볼 수 있죠. 이쪽 뭐 재계 사이 수장 자리를 차지했으니까요. 예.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사실 보락도 뭐 사위덕을 톡톡히 봤다고 하는데 이천십팔 년에 천 원대였던 주가가 오천 원까지 훌쩍 뛰어 올랐다고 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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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당시 며칠째 그 상한가를 타기도 했었습니다. 이 보락 기업을 잠깐 보자면 이게 식품 첨가제를 이렇게 수-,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예.
그리고 이게 뭐 여러 뭐 식품 업체들한테 이렇게 식품 첨가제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이쪽 제가 주가를 잠깐 잠깐 보니까 소위 말하는 퍼라는 주가 수익 비율이 한 삼십팔 배 정도 됩니다.
네.
굉장히 고평가됐다는 거죠.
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퍼가 한, 한 구 배 정도 됩니다. 그만큼 엘지그룹이 뒤에 있다는 건 후광 효과를 많이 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액면가는 지금 이백 원인데 최근 주가가 보니까 한 천칠백 원, 천팔백 원까지 하고 말씀 주셨듯이 한때는 뭐 오천 원까지 갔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때가 이제 시기가 이천십팔 년이면 어, 어느 때죠?
음. 그러니까 뭐 결혼하고 난 다음에 좀, 예, 그렇죠.
이천십팔 년에 구광모 회장이 별세를 하고, 네.
그, 예. 바로 또 회장으로 취임을 하고 난 다, 뭐 다음 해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예.
예. 사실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보락이 그 엘지 계열사, 엘지 생활건강이라고 있습니다. 뭐 화장품도 만들고 식품류를 좀 생산하고 있는 그런 업체인데, 이쪽에 전체적인 회사에서 차지하는 매출 비중이, 그러니까 그 보락의 대매출 비중이 한 뭐 엘지 생활건강 매출 한 이 퍼센트 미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한 십 년 사이에 그 매출 비중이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쭉 급성장을 했었습니다.
예. 예, 이천구 년에 결혼을 하고 이천십 년에 엘지생건강 거래에서 팔억 원가량 매출이 껑충 뛰어 올랐다라고 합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사실 뭐 조그만 이렇게 보면 중견기업 사실 중소기업입니다.
예.
매출이 한 삼백억밖에 안 되는데 거기서 어떤 특정 그 매출처의 매출 비중이 뭐 두 배, 세 배 늘어났다는 건 뭔가 이렇게 뭐 어떤 구광모라는 회장의 어떤 그 후광 효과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는 어떤 관측이 나옵니다.
예.
예.
네, 거래처별 매출 순위 일 위를 기록을 했고, 그런데 사실 주변의 주위에 또 여론에 따가운 시선을 느낄 수도 있는 것이 사실 뭐 당시에 뭐 대기업의 일감 몰아주기 이런 것들이 논란이 상당히 많이 됐었잖아요.
예. 예. 음. 예. 음, 음. 예, 예.
예.
또 그런 부분도 있고 뭐 구광모 회장의 어떤 그런 후광 효과 그런 부분이 좀 가장 크게 뭐 좌우가 있다는 그런 분석이 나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정 회장이 회사, 가진 회사가 두 개입니다. 보락은 상장업체이고 또 하나 식품 첨가제를 수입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남영상사라고 있습니다.
예, 거기는 비상장사죠.
예, 비상장업체인데 이 또 두 회사 간의 어떤 업종은 거의 비슷한데 이 배당 정책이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예.
보락 같은 경우에는 상장업체니까 지금 액면가 대비 어떤 그런 배당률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액면가가 이백 원이니까 한 뭐 오 원 정도 되는데 이쪽 비상장사 남영상사의 어떤 그런 배당 비율이 한 액면가 한 이십오 퍼센트 됩니다.
예.
그러니까 천이백오십 원 정도 오천 원이니까 굉장히 높죠. 이러다 보니까 예, 예.
그러니까 보락의 열 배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
같은 계열사이고 뭐 업종도 거의 비슷한데 배당 정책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거죠.
예.
결국 이런 부분이 어떤 그런 저 오너 일가의 어떤 그런 뭐 좀 이속 챙기기라는 어떤 그런 비판이 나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비, 어, 보락에 비해서 지금 남영상사의 오너 지분이 훨씬 더 높은 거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오너 지분도 높으니까 그래서 배당을 좀 많이 가져가는 거죠.
예.
일종의 어떤 그런 사익 편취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예.
물론 이게 뭐 다 둘 다 이제 주식회사입니다. 주식회사이고, 그리고 사실 뭐 어떤 주식회사라는 게 어, 지배주주의 어떤 그런 회사는 아니지 않습니까? 뭐 소위 말하는 것들은 한 회사의 어떤 이해관계자 많지 않습니까? 주주도 있고, 소위 말하는 어떤 지역사회도 있고, 지역사회라는 결국 소비자죠. 소비자도 있고, 이쪽 종업원도 있는데, 그 다른 이해관계자들을 무시하고 그래서 오너 일가의 어떤 일석을 채웠다. 그런 비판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차별 배당을 통해서 오너 일가의 배불리기 아니냐, 사익 편취 아니냐, 여론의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예, 사실 예, 이 부분도 뭐 지난 뭐 구본무 회장이 회장 취임하고 난 다음에 계속 뭐 지적이 나왔었다가 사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뭐 별거 아니다 그런 식으로 치부를 했었었는데, 최근에 어떤 그런 뭐 일, 뭐 어떻게 보면 일감 몰아주기라도 볼 수 있죠.
예.
특정 업체한테 뭐 자신의 이해관계가 있는 업체한테 일감을 몰아주고, 또 하나 어떤 그 업종이 비슷한 어떤 두 회사의 어떤 그런 차별 배당이라고 또 표현을 하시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이 확인이 계속 되니까 이쪽 뭐, 뭐 좀 경실련이라든지 시민단체 쪽에서 이 부분을 계속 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뭐 사실 뭐 제가 좀 말씀드리자면 사실 이게 우리나라 뭐 사 대 그룹, 십 대 그룹 중에서 유일하게 오너 리스크가 없는 쪽이 그 소위 말하는 엘지 그룹입니다.
그렇죠.
뭐, 예, 예, 예.
모범 기업으로 꼽히고 있죠.
그런 부분이 뭐 유교적인 어떤 그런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어떤 그런 관측이 났었습니다. 나고 저번에 그 소위 말하는 재벌가들의 어떤 마약, 그 뭐 흡입 그런 걸 이야기했었었는데 사 대 그룹 중에서 유일하게 좀 이렇게 마약 관련 사건이 전혀 없는 데입니다. 그게 엘지그룹이고, 또 하나 다른 것도 그룹 같은 경우는 서로 뭐 형제의 난이라든지 사실 뭐 삼성 같은 경우에도 뭐 어 어딥니까 이건희 회장 형 뭐 이맹희 회장하고 했던 그런 뭐, 뭐 경영권 다툼도 있었고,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약간 어떤 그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있었는데 유일하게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굉장히 어떤 그런 한국 기업에서 좀 보기에 참 이렇게 드문 사례라고도 또 볼 수 있는데, 그만큼 어떤 기업 구조가 그만큼 투명하다는 거죠.
예.
투명하다는 건데, 이런 점은 물론 어떤 재계에서 어느 정도 칭찬도 받고 소비자도 칭찬을 받아야 되는데, 사실 뭐 옥의 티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좀 드러나니까 조금은 저도 취재하는 과정에서도 그전까지는 몰랐습니다.
네.
몰랐는데 아, 사실 엘지에서도 이런 게 있었구나 하고 좀 이렇게 좀 적잖이 좀 놀랐습니다. 놀랐는데 사실 이것도 보면 뭐 이쪽 뭐 구광모 회장이 적극적으로 그걸 했기보다는 <laughs> 좀 장인분입니까?
네.
정기련 회장이 좀 그런 식으로 또 행동, 뭐 행동이라고 표현해야 됩니까? 해, 하셨기에 이 같은 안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좀 생각합니다.
네.
예.
사실 뭐 남영상사의 회사에서 뭐 매출이 상당히 좋고 영업이익도 뭐, 어, 상당히 이제 높고 그래서 이제 배당을 많이 받았다면 문제가 되진 않지만 지난해는 심지어 순손실이 있었다고 해요.
네. 음. 음, 음. 음, 음. 아, 맞습니다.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배당의 원칙은 지켜졌다라고 해서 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실 회사 측에서는 뭐 남영이라든지 이쪽 뭐 남영상사라든지 보락 쪽에서는 배당 정책은 회사의 어떤 그런 정책이다. 정책의 정책이다. 사실 뭐 나름대로 뭐 남영 같은 경우에 남영이 아니라 이제 보락 같은 경우에도 고배당을 하고 있다. 그런 식으로 항변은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부분에 뭐 일견 뭐 납득할 만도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주식회사란 게 그 오너만의 어떤 그런 회사가 아니다. 여러 가지 이해관계자들의 이해관계를 좀 살펴야 되는데 뭐 그 부분에서 좀 이렇게 간과했다는 좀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또 이 보면 어떤 두 회사 남영과 남영상사와 어떤 그런 비락의 어떤 그런 차별 배당 그리고 그 보락에 대한 어떤 그런 어떤 엘지 계열사, 엘지 생활건강의 일감 몰아주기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전혀 딴 것 같지만 같은 맥락에서 좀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사실 그 부분 말고도 과거에 이천십팔 년에 구본무 회장이 별세를 했을 때 좀 눈살을 찌푸리게 했던 사건이 있었어요.
음. 예. 예.
당시에 그 앞서 말씀드렸는데 주가가 이제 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상당히 뛰어 올랐다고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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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당시에 그 보락의 친인척 중에 한 명이 아, 예, 주식을 매도해서 상당한 시세 차익을 누렸다.
아, 어. 아, 저 그 부분이 잘 몰랐는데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까?
예, 그런 부분이 있어서 당시에 또 이제 여론의 눈살을 좀 찌푸리게 했다라는 일화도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예.
사실 뭐 저도 이렇게 사실 이걸 쭉 취재를 하면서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엘지가는 전혀 좀 그런 어떤 오너 리스크가 없었는데 이게 쭉 나, 나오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은 전혀 좀 몰랐던 부분입니다.
예.
몰랐던 부분인데 결국 이 책임이 어떤 그런 뭐랍니까?
예.
정기련 회장 쪽에서 조금 이렇게 좀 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예.
그러니까 뭐 사실 엘지가 쪽까지 영향이 미치진 않겠죠.
네.
예.
물론 뭐 구광모 회장 같은 경우 굉장히 뭐 또 지금 또 사 대 그룹 중에서 또 병역 문제를 또 따지자면 사 대 그룹 총수들이 한 분도 병역을 마치지 않았습니다.
예.
다 이렇게 뭐 병역을 좀, 좀 이렇게 합법적인 방법을 회피했는데 그래도 구광모 회장 같은 경우에는 병역을 마쳤습니다. 그게 뭐 현역은 아니고 뭐 산업기능요원입니까? 산업특례요원으로 기능을 마쳤습니다. 나름대로 또 우리 어떤 재벌가에서 우리 재계에서 가장 모범 사례가 되고 있는 그룹 중에 하나가 뭐 엘지 그룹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어떤 정기련 어떤 보락 회장의 어떤 그런 최근 한 십 년간의 어떤 그런 어떤 기업 경영이라든지 행태는 조금 이렇게 비난을 받아야 되고 또 정기련 회장 스스로가 요, 요런 부분을 좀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뭐 일부에서는 처가 제어가 약간은 좀 필요하다. 어, 오너리스크 확산으로, 어, 커지는 것을 좀 더 막아야 된다.
예.
어, 사전에 좀 단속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것이 맞습니다. 사실 뭐 예, 예. 이런 부분이 계속된다면 결국 이게 그 엘지가 어떤 구광모 회장한테 결국 좀 어떤 부밀하게 돌아갈 화살이 돌아갈 거고 돌아갈 건데 이런 부분을 뭐 이쪽 장인 어른께서 조금 더 슬기롭게 좀 풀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네, 알겠습니다.
<laughs>